막 심란해 지금, 그지?
응. 표정이 안 좋아.
표정이 안 좋아. 화딱지 났어.
응.
이, 이, 이 망할 놈의 주인들이 날 어디 끌고 갔다 오는 거야, 이러고 지금. 왜 쫓아오라고 지랄이요? 지랄은? 그지? 누가 쫓아나오래? 퍼떡퍼떡 뛰고 난리가 났는데 나온다면? <laughs> 수리야. 아니, 요 뒤에 들어가지고 깜깜 깜깜한 데가 계속 숨으려고 그래.
네. 여기 옷더미 있는데요?
어. 막 무서운가 봐. 자꾸 끌고 가니까. 음. 야, 수리야, 너 냉면 사줄까? 냉면 먹고 갈래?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어? 그건 좋은가 봐, 또.
삼촌 예쁘게 안 보잖아요. <laughs> 하트 때려보잖아요, 약간.
수리야, 냉면 먹을까?
전방에 낙석
기분 좋을 때가 아니에요. 약간 무서워, 무섭나? 피곤해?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